2차 함수 일반형의 그래프가 축과 만나는 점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일반형의 그래프가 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축과 만나는 점은 이 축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바로 X축과 Y축이 있습니다. 우리가 1차 함수를 배울 때는 바로 이 X축과 만나는 점을 X절편, Y축과 만나는 점을 Y절편이라고 했는데요. 2차 함수에서는 그냥 만나는 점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X축과 만나는 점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최대 두 개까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구하느냐? X축과 만나는 점은요, Y에다가 0을 대입해서 X를 얻어내면 되겠고요. Y축과 만나는 점은 바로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쉬운 건 뭐냐면 바로 Y축과 만나는 점인데요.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바로 뭐가 되냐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사라져 버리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C, 바로 이 C라는 것이 바로 Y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이것을 점의 좌표로 나타낸다면 바로 0,C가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X축과 만나는 점은 Y가 0일 때이기 때문에 이때는 2차 방정식을 좀 다뤄주셔야 돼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을 이용해서 바로 두 근 내지는 중복근 한 근, 그 다음에 근이 없은 경우도 있는데요. 하여튼 이때 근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네요. 자, 유형 분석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그랬느냐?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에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AB라 하고요. 그랬죠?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두 개가 있고요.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있답니다. 그걸 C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 중에서 쉬운 게 뭐라고 그랬죠? Y축과 만나는 점이죠. 그래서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이 두 부분이 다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바로 여기 있는 부분이 y축과 만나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X축과 만나는 점은 y에다 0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바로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y 대신 0이 되게 하는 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1, 4에 큰 게 마이너스 한 개 플러스고 앞에는 xx가 곱해지고 이게 0이고 이게 0인 걸 찾아주는 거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과 또 하나 x는 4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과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런 ABC, 이것을 AB라 하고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은 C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요, 마이너스 1과 4를 더하고 거기에 마이너스 4를 더한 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의 그래프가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를 각각 PQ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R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R은 쉽죠? y축과 만나는 것은 요 꼬랑지가 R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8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X축과 만나는 점은 y가 0일 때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은 0이 되게 하는 걸 찾아줘라. 자, 2, 4, 8에 둘 다 마이너스 같고요. 앞에는 x가 곱해졌고 이게 0이고 이게 0인 값이니까 각각 x는 2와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나온 PQR을 모두 더한 값은 얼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2와 4와 8을 모두 더한 겁니다. 정답은 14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도전 문제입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각각 PQR이라고 한다라고 그랬죠. P 플 Q 플 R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y축과 만나는 점은 요 꼬랑지니까 마이너스 5가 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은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0이 되게 하는 x의 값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다섯에 큰 게 마이너스 작은 게 플러스 x, x equal 0 equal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은 마이너스 1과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세 수를 모두 더한 것이 바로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되겠죠. 다 더하면 바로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이것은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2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